태수야! 내 친구 박태수!
무슨 일이야?
야, 너 왜 그렇게 내 앞길을 막는 거냐? 비밀장부! 윤 회장이 남긴 비밀장부, 이 새끼야! 야, 그거 윤혜린이 들고 와서 협박하던데 그거 네 생각 아니야? 네 생각 아니냐고! 와, <laughs> 야, 조건 졸라 재밌더라. 너 감옥에서 빼달래. 태수야, 윤혜린은 과연 어떻게 될까?
혜린이 건들면 가만두지 않는다.
태수야, 너무 무섭다, 태수야. 야, 나 때리려고? 나와봐. 나와봐. 나와 보라고, 이 새끼야. <laughs> 야, 내 친구 짜색 다 나온다. 야, 태수야, 내가 한 가지만 가르쳐줄까? 너 나 잘못 건드렸어. 센 놈이 누군지 잘 알았어야지. 나 간다.
종도야.
야! 우리 사이에 이사 따위는 제발 하지 말자. 나 간다. 아, <laughs> 내가 깜빡했다. 태수야, 내가 마지막으로 딱 한마디만 더 할게. 너 뉴스는 보냐? 뉴스 잘 봐둬라. 거기 누가 나오는지. 혜린이 나오게 될 거다. 네가 사랑하는 윤혜린 그년이 나오게 될 거라고. 나 간다!
종도야, 종도야, 이종도! 막다른 길, 난 뭘 하나, 잃을 것은 더 이상 없지 않나. 돌아보면 나란 놈은 무엇 위해 싸우며 달려왔나. 움켜쥔 손을 붙들고 뭘 잡으려 했나.
세상에 버려진 채로 버티며 살았는데 너 없는 이 세상 무엇으로 살아가겠나. 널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사랑이라 말을 하나. 지금 내가 가야 할 길 돌아오지 못할 길인가. 예전에 난 이미 죽었지. 내 삶은 없었어. 더 이상 잃을 게 없어. 흔들릴 이유 없어. 너 없는 이 세상 무엇으로 살아가겠나. 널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사랑이라 말을 하나. 정면 지금이야. 이 몸을 던져서 너에게 달려가 내 영혼 부셔서 너만을 지킨다. 말로 다 하지 못할 내 사랑, 죽어서도 놓지 못할 사랑. 너 없는 이 세상 어떻게 사랑이라 말하나. 이 목숨 맡긴다면 그 어찌 사랑이라 할 수 있나. 이제는 멈출 수도 없어. 다 던져버리고 너에게로 달린다.